와, 무슨 가스가 이래 많이 들어가 있지? 곱하기 이래 들어가 있지? 희한하네. 와, 가스가 곱하기 이 들어가 있지. 곱하기 이 들어갔어. 어, 이상하게 휴즈도 안 나오고 릴레이도 안 나오고 점검 다 했는데도 희한하게. 아니 또 살다 살다 가스를, 예? 저만에 또 넣어놨는데 또 처음 보네. 예? 그러니까 차가 펌프가 안 붙지. 당연히 압력이 높으니까. 예? 희한하지. 어째 저렇게 됐지? 희한, 이해가 안 가네. 와, 가스 없어가지고 고장나는 거 봤어. 가스가 또 곱하기 이 넣어가지고 고장나는 것도 처음이네요. 어? 어, 이상하다. 왜 안 붙지? 왜 안 붙지? 하면서 내가 그래. 컴프레셔 지금 안 붙고 있거든요. 왜 안 붙지? 왜 안 붙지? 이렇게 봤는만은 가스가 막 엄청 많이 들어가 있네요. 일단 가스 빼가지고 진공시켜 가스 넣고 붙는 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아따 참, 에어컨 수리하면서 또 이런 경우 또 잘 없는데, 그죠? <laughs> 진짜 어, 이상하다 생각하시네. 결국에는 보니까 가스가 많이 들어가가지고 이런, 이런 가스. 아이 참, 잘 맞았어. 퓨즈 박스 막 절단 내가 뻔했습니다. 퓨즈 박스 막 다, 다 걷어가지고 막 <laughs> 다 걷어가지고, 응? 절단 내 뻔했습니다. 아이고 참, 어렵다 어려워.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